안녕하세요. 오늘은 총선 투표를 앞두고 국회의원이 일하는 데 있어서 정치 지형이 어떠한 것이 유리할지 생각해봅니다. 먼저 영종국제도시가 처한 상황을 생각해야 합니다. 분당, 동탄, 송도, 청라와 같이 완성됐거나 거의 완성된 도시가 아니고 영종국제도시는 공항신도시외 하늘도시, 미단시티, 공항 주변 등 50% 이하 진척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영종국제도시는 미완성입니다. 그러므로 개인 정치 성향을 잠시 접어두고 지역 발전을 이끌 후보를 뽑아야 합니다. 현재 정치 지형을 살펴보고 우리 지역 국회의원은 어떤 분이 되는 것이 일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고 유리한지를 봐야 할 것입니다. 행정부의 지원을 이끌어내기 유리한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상황이나 사안에 따라서 여야 후보의 장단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잘 판단하여 투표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